투자에서요, 진입 시점만큼 중요한 게 매도 시점인데요. 오늘은 주식시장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상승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언제까지 상승을 이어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연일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투자자 동향을 보면 최근 며칠간 기관과 외국인 같은 경우는 매도세를 지속하고 있고, 그동안 연일 팔았던 개인 같은 경우가 급격히 매수로 돌아서고 있는데요. 오늘 증시만 봐도요, 외국인 같은 경우는 이조 천억 원을 팔고 있고요. 기관 같은 경우도 칠천억 가까이를 팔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개인 같은 경우는 이조 팔천억 가까이를 다 받고 있습니다. 꾸준히 상승 기조가 있었을 때는 꾸준히 매도했던 개인 같은 경우가 지금은 다시 매수로 돌아서고 있는데요. 최근 상승률이 높다 보니까 요새 같은 경우 플러스 마이너스 백 퍼센트는 요새 같은 경우는 백 포인트가 올라가는 것과 내려가는 것이 흔한 그러한 시장이 됐는데요. 그만큼 요즘 같을 때는 매도, 매수하기가 쉽지가 않은 그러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단지 지금같이 꾸준히 올라갔지만 아직은 오일선이 꺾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투자자 동향을 보면 개인이 계속 받고 있는 코스피 시장이고요. 외국인과 기관 같은 경우는 매도를 하면서 차익 실현을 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한편으로는요, 수익을 확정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다가오지 않았나 그러한 생각을 지울 수 없는데요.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어느 시점에 다가오고 있는 걸까요? 개인적으로는 어깨 이상은 올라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마지막으로는 아직까지는 추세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차익 실현을 고민해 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고도 할 수 있네요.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골든마우스였습니다.